세계 곳곳의 날씨와 기후 소식 살펴보는 시간이죠. 4부는 기후 리포트로 시작하는데요. 노광준 PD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느 지역의 어떤 소식일까요?
아이고, 눈폭탄 소식인데요. 예, 일단 일본, 이웃나라 일본으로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남의 일이 아니에요.
눈폭탄이요. 네네.
예, 지금 화석연료 등 인간의 탄소 배출로 인해서 이 북극이 가열화되면서 너무 뜨거워지면서 이상한 일들이 정말 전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제 우리나라 눈폭탄 상황 잠시 정리를 해드리면요. 전국 특보가 지금 발효되고 있습니다.
전국 특보요.
예, 우선 대설주의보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네.
전북 자치도, 김제, 완주, 전주, 잠시만요. 다시 한번요. 대설주의보, 경기도에선 수원, 오산, 평택, 용인, 이천, 안성, 화성, 여주.
또 여기네요. <laughs> 네.
여기가 이제 대설주의보, 주로 경기 남부 이쪽이고요.
11월에 났던데 또 나오네요. 예.
그리고 강원도 상당 부분이 이제 대설주의보입니다. 충청남도 거의 전 지역이 대설주의보인데 논산, 금산, 계룡을 제외한 전 지역이 대설주의보고요.
네.
충청북도 상당히 많은 부분, 또 전북자치도, 군산, 김제, 완주, 익산, 전주, 그리고 인천, 옹진, 세종 이렇게 대설주의보입니다.
네.
그러면 경기 북부는 눈 덜 오니까 괜찮나? 아닙니다. 한파 경보입니다.
아, 그렇구나.
경기도 동두천, 연천, 포천, 가평, 양주, 의정부, 파주, 남양주, 여주, 광주, 양평 이렇게 한파 경보입니다.
한파주의보요. 한파경보.
예, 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경기 남부는 지금 대설주의보에 그리고 한파가 이어지고 있고 경기 북부는 한파 경보가 이어지고 있는데 중간에 끼신 분들이 쭉 보면은 경기 북부도 아닌데 경기도에서 돌이켜보면 제일 추운 데가 있습니다.
네네. 어딜까요? 아, 양평.
양평입니다. 예, 여주입니다. 여주는 굉장히 추우면서 건조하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거기가 왜 춥죠?
이게 그 팔당 물과 관련된 얘기다라고 하는데 그건 나중에 한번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강원도는 건조 경보입니다. 여기에다가.
강원도는 잘 산불 조심해야겠네요.
예, 그래서 요런 게 겹치고 있는데 궁금하신 게 내일은 어떻게 되느냐.
네, 내일이요.
내일이 더 심각해요, 사실은. 눈은요, 지금 수도권만 보겠습니다. 서울, 인천, 경기.
네.
기상청 최근 정보에 따르면 눈이 내일 오후 3시까지 계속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아,
낮 12시까지 많은 눈이 내릴 것 같다.
네.
잠시 그쳤다가 밤사이 잠시 그쳤다가 새벽 3시부터 보통 눈이 오다가 낮 12시에 또 많은 눈이 옵니다. 그래서 내일 낮 3시까지는 계속 눈이 온다 라고 보셔야 될 거고요.
네.
더 크면 눈 오면 좀 따뜻하잖아요. 안 그래요? 내일 낮 12시에 수도권 체감 온도가 몇 도인지 혹시 퀴즈를 내면 당연히 못 맞히실 거 알고 퀴즈 냅니다.
<laughs> 체감온도 영하 13도.
부담 없이 그냥 체감 온도 영하 15도입니다.
아, 더 내려가네요.
내일 낮 12시에 영하 15도 체감 온도 예상되고 있고요. 많은 눈이 예상됩니다.
그럼 내일 아침 저녁은 얼마나 더 춥단 얘기예요.
죄송한 얘기지만 꼭 업무상으로 필요한 거 아니면 차를 두고 와야겠다 라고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자, 이제 오늘의 본론 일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이웃나라 <laughs> 얘기가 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니었어요, 순식간에.
우리가 그러네요. 일본이 눈폭탄이라고.
예, 이웃나라 일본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요. 12시간 만에 1.24m의 폭설이 쌓였습니다.
1시간에 10cm씩 푹푹 쌓인 건데요.
예, 12시간 만에 그냥 그 어린아이 키만큼의 눈이 쌓이고 있다.
아, 네.
이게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5일자 마이니치 영문판에 올라온 사진부터 우선 보이는 라디오에 띄워드리겠습니다. 한 남자가 눈이 다 그친 뒤에 이제 자동차 위에 쌓인 눈을 치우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동차 위에 쌓인 눈의 크기를 한번 보십시오. 사진으로. 사람 키보다 더 높이 쌓여 있습니다. 과연 치울 수 있을지 이것이 이제 모르겠는 상황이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 OBS 뉴스 영상에 나온 일본의 폭설 현장 사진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지금 사진이 나오네요. 네.
예, 사람 키보다 더 높죠.
정말 높네요.
저거는 못 치웁니다.
어떻게 치우지, 저걸?
그 다음에 더 충격적인 게 OBS 뉴스 영상에 잡힌 상황인데요.
네.
허리 높이까지 쌓인 눈을 꼬마가 헤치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폭설 속에 차를 두고 걸어가는 시민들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폭설인데 다들 어디를 가고 있는 걸까요? 이게 위험한데.
그 문제는 불과 하룻밤 사이에 벌어졌다는 겁니다.
아하.
너무 빨리 많은 눈이 쌓였다는 것입니다.
네.
2월 4일에 홋카이도 동부 오비히로시에 역대 최고 수준의 눈이 내렸는데요.
예.
또 니가타현 등 다른 지역도 기록적인 폭설량을 기록했습니다. 일단 2월 4일 오전 10시까지 홋카이도 동부 오비히로시에 12시간 만에 1m 2cm가 쌓였습니다. 이거는 홋카이도 통계 시작한 이래 가장 많은 강설량이었습니다.
아, 홋카이도에서도 가장 많은 강설량이요.
예, 그 눈 많이 온다는 홋카이도에서도 최고 강설량을 요번 며칠 전에 깬 거고요.
홋카이도에서도. 네.
종전의 최고 기록은 더 충격적입니다. 불과 2년 전인 2022년도 12월 달의 기록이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네.
91cm였는데 이거를 120cm로 깼습니다. 니가타현도 눈 많이 오는 곳이죠.
그쵸.
야스즈카 시구가 24시간 동안 85cm가 쌓였고요.
기후현 시라카와 마을이 24시간 동안 78cm가 쌓였습니다.
여기도 눈 많이 오죠. 78cm. 아하.
그러니까 눈 속에 차량이 멈춘 운전자들부터 도와달라 구조 요청이 수십 건이 들어왔다고 하고요.
네, 네.
홋카이도 지역의 초중고 379개 학교가 임시 휴교, 또 폭설에 갇혀서 고속버스 운행 전면 중단, 공항에서는 이착륙 항공편 대거 결항.
음. 음.
다행히 지금 세계적인 눈축제죠. 삿포로 눈축제가 열리고 있는데 눈축제 자체는 중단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삿포로 시내 교통 상황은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삿포로로 가는 길 자체에 상당히 문제가 많았다.
거기에 문제가 있는.
문제는 오늘과 내일까지 더 많은 눈들이 내릴 것으로 예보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일본 기상청에 따르면 도호쿠 호쿠리쿠 지방에 100cm, 도카이와 긴키 지방에 70cm, 홋카이도 주코쿠 규슈 북부 지방에 50cm 눈이 더 내릴 것으로 예보되고 있다.
눈이 이렇게 많이 오면?
당연히 제설 비용 충당에 어려움이 쌓이고 있습니다.
아하. 네, 네.
현지에서 아사히 신문을 봤는데요. 지자체마다 눈이 너무 많이 오니까 이번 겨울에 제설 비용을 초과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추경이라고 하나요?
음, 음. 네.
추가 예산을 했는데도 모자라가지고 정부한테 돈 더 달라고 하고 있는 지자체가 늘고 있습니다.
음. 네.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눈이 이쁘게 와서 인기 있는 겨울 여행지 중 하나가 나가노현의 하쿠바 마을인데 이번 시즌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제설이 너무 힘들다.
네.
현재 마을 정부 관계자의 말입니다.
음.
작년 12월에 총 강설량이 2m 14cm가 했는데 평균보다 84cm가 더 왔고요.
네.
그런데 올해 1월에 더 많이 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작년 회계연도 초기 예산에서 제설에 2억 1천만 엔 정도를 책정했었는데 1월 달에 추가 예산으로 1억 2천만 엔을 추가해야 했습니다.
음.
그래서 하쿠바에서는 11월 말부터 한 달 동안 제설차가 4,478시간 가동됐는데 이거는 2023년 같은 기간의 총 가동 시간보다 약 4.5배에 달하고 있다.
진짜 이게 제설이 만만치 않겠는데요.
예, 아오모리현도 비슷한 상황이에요. 아오모리현은 저기 요 북쪽이 아니라 혼슈 북섬 본섬의 북쪽 끝이거든요.
네.
작년 연말부터 폭설이 내렸고 1월 들어서 일부 지역에 126cm, 139cm가 쌓여가지고 제설 작업을 위해서 22억 6,500만 엔의 추가 예산을 승인을 했는데 현재 회계연도의 제설 평균 제설 비용도 역사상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음. 음. 아, 이거 역시 그 북극 한파인가요?
예, 똑같은 이유입니다.
네.
우리나라가 입춘에 확 추워진 거하고 일본에 눈 많이 오던 곳에 더 많이 오고 눈 안 오던 곳에 더 많이 오고, 이게 바로 북극 폭발입니다.
추운 거랑. 네.
지구 열대화에는 북극 폭발, 역설적으로 북극이 너무 따뜻해졌기 때문이다.
따뜻해져서.
예, 일본 기상당국에서도 원인으로 지목하고 있어요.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북극이 따뜻해지고 대신 북극의 한기가 이쪽으로 내려오면서 폭설 빈도가 약 1.4배 증가한 것으로 추정된다.
음. 음.
똑같은 우리나라 기상청하고 똑같은 분석입니다. 이번 겨울 가장 강한 한파가 간헐적으로 흘러내려왔다. 그러니까 북극을 감싸고 있던 제트기류가 약해지면서 북극이 너무 따뜻해지니까 북극 한기가 뱀처럼 구불구불 흘러내려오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한파, 일본에서는 폭설이 이어진다는 것이죠.
네. 음.
특히 일본 해 쪽에 지금 눈이 더 쌓일 것으로 예상되는데 평소에 눈이 내리는 일이 매우 드문 곳들도 이번에는 눈이 많이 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남부 쪽까지요.
가디언에 따르면 유럽연합의 기후변화 관측기구죠. 코페르니쿠스 기후변화 연구소 관측 결과 북극이 평균 기온보다 지금 몇 도 높아졌다고 보시나요?
한 5, 6도?
예, 요것도 이제 당연히 못 맞추시는 퀴즈니까 부담 없이 그냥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여기 최성진 님이 DJ님한테 질문하면 안 됩니다 하고 지금 문자 주셨네요.
예, 그러니까 못 맞추실 거 알고 제가 부담 없이 질문 드리는 겁니다.
<laughs> 예, 몇 도가 올라갔을까요?
20도가 올랐답니다.
네? 북극이요?
예, 평년보다 20도가 올랐답니다.
네? 세상에나.
노르웨이 스발바르드 북쪽 지역에서 1991년부터 2020년까지 30년 평균치보다 18도 높은 기온이 관측이 됐는데 지난 2일에는 18도가 아니라 20도 차이로 관측이 됐다라고 합니다.
어머나. 야, 이 보통이 아니네요.
이 스발바르드 북쪽 지역엔 북극곰들 많이 사는 곳이거든요.
네, 네.
얘네도 엄청 당황하고 있겠죠, 지금.
날이 갑자기 더워져서.
예, 이 정도면. 그래서 화석연료 사용으로 지구 평균 온도가 산업화 이전보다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네, 네.
지구촌 평균이 만약 1.3도가 오른다고 한다면 북극 극지역은 평균보다 4배 더 빨리 온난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게 지금 한쪽에 폭설, 한쪽에 한파, 또는 내일같이 우리가 경험하게 될 폭설과 한파가 같이 오는 겨울로 나타나고 있다.
네.
그래서 정말 감기 조심하시고 가는 길 조심하시고 차량 조심하셔야겠지만 한편으로 어떻게 하면 탄소를 줄일 수 있을까?
절감할까? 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에너지 전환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앞서 실천하는 분들 박수 쳐주시고 내가 한번 실천해 볼 수 있는, 우리 가족이 실천해 볼 수 있는 방법 한번 찾아보시는 겨울이 됐으면 좋지 않을까.
그러게요. 1.5도에서 더 상승하지 않도록.
네,
감사합니다. 노광준 PD였습니다.
맞습니다.